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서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에코레비 헤어앤스파의 크루 지연이라고 합니다.
에코레비 지원하게 된 이유를 알려주세요.
에코레비는 단순히 헤어스타일을 제공하는 미용실을 넘어서 체계적인 모발 및 두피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헤어 미용사가 아닌 전문 관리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요. 이러한 점이 저는 큰 메리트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에코레비 근무 시 가장 좋은 점은?
어, 에코레비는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든 직원이 노력한 만큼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. 또한 개인적으로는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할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바꿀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에코레비 입사 준비를 하는 친구들에게 한 말씀.
제가 생각하기에 에코레비는 열정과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성장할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는 곳이에요. 빠르고 확실한 성장을 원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이므로 고민하지 말고 에코레비를 선택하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함께 성장하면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가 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잘하셨어요.